비영리법인을 설립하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제일 먼저 떠올리는 건 사단법인, 재단법인이에요. 근데 이 사단법인이나 재단법인은 설립 허가 받기가 상당히 어려워요. 비영리법인이 이 두 가지만 있는 건 아니에요. 바로 사회적 협동조합, 이것도 정확히 말씀드리면 비영리법인이에요. 사단법인 설립하려면 뭐 회원수 백 명, 기본재산 오천만 원 이런 등등의 심사 조건이 까다롭거든요. 재단법인은 최소 몇억 원이 있어야 허가받을 수 있어요. 근데 사회적 협동조합은 같은 비영리법인인데 설립인가 받기가 아주 수월해요. 사무실과 발기인 다섯 명만 확보하시면 인가를 받을 수 있어요. 사단법인으로 갈까 재단법인으로 갈까 이 고민 이제 안 하셔도 돼요. 비영리법인 설립을 고민 중이시라면 사회적 협동조합이 정답이에요. 절차는 쉽고 공익성도 인정되고 수익사업도 할 수 있어요. 비영리법인을 생각 중이시라면 지금 바로 사회적 협동조합 인가를 검토해보세요.